4월을 마무리하는 노래 선물이었습니다.
선물? 선물이요?
우리가 잘 모르는 신비한 동물의 세계. 놀러 나갔던 고양이가 밤늦게 귀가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입에 이상한 걸 물고 왔더랍니다.
저희 집에는 얼마 전 데려온 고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길에서 데려온 아이라 그런지 집을 답답해하는 것 같아서 일부러 바깥과 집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네.
집에 잘 들어오던 아이가 며칠 동안 집을 안 들어와 찾으려는 찰나에 마음 따뜻한 어느 분께서 고양이를 찾아 맡아주시고 계셨어요. 4월 29일 고양이를 다시 집으로 데려온 뒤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가게 하고 있었지만 계속 나가고 싶어 울어대는 탓에 결국 이기지 못하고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올 시간이 돼도 오지 않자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창문을 통해 들어오더군요. 입에는 아기새를 물고 있었고 혹시나 다치진 않았을까 얼른 떼어놓은 뒤 임시로 통을 내주었습니다.
음.
이 아기새의 종류는 뭘까요? 어떻게 해주어야 무사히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네 발 가진 고양이와 두 날개를 가진 새, 과연 어떤 관계일까요? 화면에 보이는 새의 종류나 생태 또는 평소 고양이와 새 관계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 제보자에게 바로 전해주겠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김해 시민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SNS에 올라온 너무도 생생한 사진 한 장. 차량 앞유리창에 무언가에 가격당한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예.
그리고 함께 남겨진 돌멩이, 진실은 무엇일까요?
28일 날 10시경에 주차 때문에 약간 문제가 있었는데 저희 가게 바로 앞에서 약간 대화를 조금 하다가 그쪽 해당 차량 보조석에서 내린 사람하고 약간 언쟁이 있었거든요. 언쟁이 있다가 그 이제 보조석에서 내린 사람이 그 운전자인 친구한테 다른 데 쪽으로 차를 주차해라 해가지고 제 차를 저희 가게 바로 앞에 댔거든요. 이제 이렇게 볼일을 보고 와보니까 차의 유리가 깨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블랙박스를 확인해 보니까 29일 12시 46분에 돌멩이를 들고 그 앞에 유리를 찍고 도망갈 영상이 찍혔습니다. 10시에 그 뉴 임프레션 보조석에서 내린 사람, 핑크색 그 셔츠를 입고 있는 사람인데 돌멩이를 해가지고 찍고 가는 영상이 찍혔거든요. 앞 유리가 박살나 있는 상태고 형사님이 일단은 조사를 하고 있긴 한데 일단 뭐 이거 보시면 지금이라도 뭐 얘기를 좋게 해가지고 합의를 볼 수 있으면 합의를 보고 그렇게 하는 게 안 좋겠나. 왜냐하면 이게 또 뭐 물어보니까 손괴죄로 걸린다 해가지고 벌금형도 또 따로 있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바로 보면 바로 봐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일은 이미 벌어졌고 남은 건 원만한 수습 아닐까요? 핑크색 셔츠남, 지금 방송 보고 있다면 동네방네 빅뉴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유, 또 어쩌다 저렇게 저런 그 감정을 참지 못한 일이 생겼을까요?
그러니까요.
아마도 이제 화가 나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팍, 발생한 그런 벌어진 일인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좀 자수를 해서 좀 원만하게 해결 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럼요.
네.
네, 저는 이런 말이 떠올랐는데요. 나는 어젯밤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다.
<laughs> 네,
아, 이런 것도 잘 안 되네요.
예.
노래하시.
자, 동네방네 빅뉴스로 연락을 주시면 동네방네 빅뉴스가 중재를 맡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분홍색 셔츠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도 나갔지만 손괴죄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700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미수범도 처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최인범 씨는 자주 시도하죠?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저는 또 노래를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송을 만약 보고 계시다면 정말 뜨끔하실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요즘에는 경찰 조사에 들어가면 금방 또 찾을 수가 있거든요. 더 늦기 전에 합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범죄입니다, 범죄.
네.
그럼요.
손괴죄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자수를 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고양이 또또가 물고 온 아기새. 아, 정말 귀여웠는데.
귀엽죠?
근데 이 아기새에 대한 정보가 지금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먹이로 잡아온 건 아닌 것 같은 거죠? 그죠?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일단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새가 아직 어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도움을 청하고 있는데요.
예.
새와 고양이의 관계나 또 새 종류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면 동네방네 빅뉴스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쯤 저 어미새도 그 아기새 잃어버린 것 때문에 얼마나, 그죠? 애타할까요?
그럼요.
괜히 또 마음이 좀 짠해집니다. 자, 최인범 씨 다음 소식도 이어가 볼까요?
네, 이어지는 소식 선택 샵 2353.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예, 내일부터 길게는 닷새간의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또 아이들 단기방학하고 겹쳐서 또 좋은 계획 세우신 분들도 참 많을 텐데 최인범 씨는 뭐 어떤 계획 세우고 계세요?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행을 떠날까 생각 중입니다.
또.
방콕이죠?
네, 먹고
네.
<laughs>
편하게 쉴 수 있는 곳 집에서 <laughs> 방콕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역시. <laughs> 네.
한 취업 포털 사이트에 따르면 직장인 중에 19%가 영화나 문화 관람을 하겠다고 대답을 했고요.
아, 예, 예.
이어서 국내 여행을 하겠다는 의견도 뒤를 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처럼 그냥 집에서 재충전하겠다는 대답도 18%나 이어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사실 저도 또 집에서 재충전하는 그 답변을 한 사람입니다. 네, 재충전을 좀
맞아요, 맞아요.
정말 좋아요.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5월 4일 월요일에는 또 이 자리에서 시청자 여러분 또 찾아뵈야죠. 네.
맞습니다.
그럼요.
예.
자, 오늘 선택 샵 2353 주제는 황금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계획입니다. 정보 이용료 50원 있는 문자 메시지 샵 2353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소정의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의 황금 연휴 계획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고요. 자, 다음 소식도 이어가 볼까요?
네, 이어지는 소식에서는 오늘 시청자 퀴즈의 정답까지 공개가 되니까요. 함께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Right now. 오늘 오후 2시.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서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 경남신용보증재단 거창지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일반은행과 다른 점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일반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으시러 이제 가셨을 때 보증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담보를. 그때 우리 재단에서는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소기업 소상공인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심사를 해서 신용보증을 통해서 은행에 저희가 직접 담보가 되어주는 그런 기관입니다.
은행 문턱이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게 느껴지는 지역 소상공인에게 희소식 중에 희소식이 아닐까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사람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생각이신가요?
예전에는 진주까지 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하지만 거창지점 개설을 통해서 언제든지 신속하게 이제 신용보증 신청을 하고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경남 서북부 지역인 거창군, 함양군, 합천군 소기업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우리 거창지점의 많은 이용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창원, 함양, 산청, 합천, 서북부 지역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경남신용보증재단 거창한 거창지점이 큰 힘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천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푸른 바다, 항공산업도 좋지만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별주부전의 고장 사천에서 아주 특별한 판소리 대회가 열립니다. 어떻게? 바로 이렇게.
보호 천변 인류노 부상을 높이 떠 양곡 찾은 안개 월봉으로 돌고 돌아
전국 대회를 표방한 이번 대회는 9개 부문 약 150여 개 팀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안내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천 수궁가가 전국의 수궁가를 애호하시는 분들이 함께 어울려서 훌륭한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종합대상은 국회의장상이며 학생부 종합대상은 교육부 장관상을 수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회의 접수 시기는 4월 10일부터 5월 10일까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양곡 찾은 안개 월봉으로 돌고 돌아
별주부전의 고장에서 열리는 수궁가 경창대회, 참 의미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특히 우리 지역에는 비토섬이란 수궁가에 걸맞는 지역이 있습니다. 또한 비토섬에는 현재 수궁가 테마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수궁가 테마공원을 완전히 조성해서 거기에서 전국대회를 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화 사자 불러라.
표현력이 풍부하지 않으면 흉내조차 내기 어렵다는 우리 판소리. 이번 사천대회에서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 명창이 탄생하길 기대해봅니다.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 화상을 그린다.
예. 아유.
동정유리 청옥년 금수초파 거부연저 오징어.